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퓨어퍼스트 두더지 퇴치기로 뱀, 쥐 등 야생동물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. 지금 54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싹보내 퇴치기로 두더지, 뱀 걱정 끝. 24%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세요. 정원과 밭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친구가 될 거예요. 3위입니다. 태양광 충전으로 편리하게 강력한 초음파로 유해 동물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. 지금 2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두더지 퇴치기로 뱀, 쥐, 고라니 걱정 끝. 강력한 초음파가 유해 동물을 안전하게 쫓아냅니다. 지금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코즈랩 태양광 두더지 퇴치기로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드세요. 태양광 충전 방식으로 경제적이며 야생동물로부터 소중한 공간을 지켜줍니다.